마음이 착하고
웃지 마! 하던 대로 하던 대로. 속이 꽉 찬.
아!
아내는?
안녕.
맛있어요?
응.
이거 저거.
쟤를 찍어야 돼.
그래도 그 반지 춘식이가 사준 거 아니요? 효도했구먼.
왜 아냐? 꼴찌면 어때요? 금반지 사준 아들인데. 호호호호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몰입해서 준비해야 되니까 우리 대본 리딩할 때 감정 실어서 읽는 거 잊지 말도록 합시다.
엄마 거라서.
자, 갈게요.
R I G H T right right 올바른 정확한 올바른 정확한.
아싸, 학교 끝. 놀이터 갈래?
안 돼.
뭐가 무섭냐? 우리 드디어 동문회 넘어가 보는 거야. 신나지 않아?
겁쟁이. 그럼 모두 내일 아침 여섯 시 동문 앞.
바이.
태안의 태안 팔경 중에 하나인 안흥진성을 저희가 초점으로 해서 연극을 준비하게 됐고요. 어, 연극의 스토리는 음, 현재 안흥진성을 살고 있는 아이들과 그리고 과거에 안흥진성에 살았던 아이들이 그 만나면서 그때도 태안을 사랑했고 지금도 태안을 사랑하는 그런 내용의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안흥진성에 관한 이야기를 잘 모르기 때문에 저희가 안흥진성으로 아이들과 함께 견학도 가고 또 그리고 아이들이 기본적으로 연기를 하기 위한 준비들을 사전 작업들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 다른 곳에 공연 관람도 가고 함께 연기 연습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준비해서 지금 한 사 개월 정도 본격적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삼각 외병을 손해보았습니다.
잠깐이라도 잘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래, 너희들의 수고를 다 알고 있다.
이 정도는 참아야 군인이라고 할 수 있지. 잘 거 다 하자고 먹을 거 다 먹고 어찌 나라를 지키겠느냐? 어찌 나라를 지키겠는가?
적의 공격으로 무너진 곳은 다시 복원된 것이냐?
네, 진흙으로 단단히 메꿨으니 염려 마십시오.
애썼다.
헤헤, 아닙니다. 당연히 할 일이죠.
야들이 꼭두새벽부터 왜 돌아다니는겨? 왜 아니여? 마, 마늘 용사여서 우리 순덕이 학교 보내고 시집 보내고 다 했잖여.
맞아. 너희들 어디 가냐?
어, 학교 가요.
야들이 꼭두 새벽부터 왜 돌아다니는겨?
안녕하세요.
밥은 먹었슈? 나는 아침을 안 먹어서 배가 고프구만.
올해 비가 많이 와서 걱정했는디 그래도 마늘이 알이 꽉 찼구먼.
금반 자주 아들인디.
저 춘식이 엄마예요.
춘식이 엄마? 어.
뒤에서 애들 뒷담 까는 그냥 못된 엄마 같은.
안흥진성을 조사하던 과, 과학자예요.
글자 과학자.
네, 극자 과학자. 처음에는 어려웠죠. 조금 처음에는 어색했는데 지금은 뭐 현타가 많이 와요.
현타가 많이 온다고?
잘하고 있어요. 처음보다 아이들이 훨씬 감정 표현도 잘, 예, 잘 전달도 잘하고 이렇게 연습을 하면 할수록 아이들이 더 캐릭터에 더 몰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무대에서 어떻게 보일지 고민은 되는데 서로 의지하고 열심히 하면서 무대 위에서 관객들한테 박수도 받고 호응도 많이 받고 싶어요. 재밌어요. 일단은 지금 제가 어떤 역할을 받고 나서 여러 가지를 준비하는 과정이 개인적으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제가 정한 이 캐릭터의 방향성이 약간 공부를 겉으로는 잘하는 것처럼 보, 보이지만 도비처럼 자유를 원하는 캐릭터라 좀 그런 성격을 좀 더 구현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장래희망이 혹시 연기자예요?
아니요, 의사 되고 싶습니다.
아, 그래?
아니, 아니야.
그런 것도 굉장히 즐겨하더라고요. 전에는 조금 약간 내성적인 아이다 보니까 앞에 나서는 거를 힘들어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점차 점차 한 해가 다르게 아이가 달라지더라고요. 나도 이게 하고 싶었어. 그런데 선생님이 도와주셔서 이걸 할 수 있게 되었어 하면서 저한테 그런 얘기도 전달을 해주고, 또 아이가 갔다 오면 너무 행복해하는 표정을 보니까 참여하기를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선생님들께서 아무래도 믿고 의지해 주시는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이게 부모가 돼서는 더 잘하라고 다그칠 수밖에 없는데 선생님들은 하나라도 더 잘할 수 있게 어, 많이 응원을 해주시다 보니까 아이들이 거기에서 용기와 힘을 얻는 것 같아요.
뭐 대본 짜고 이런 것도 중요하게 생각을 하긴 했지만 협동, 서로 맞아야 합의 맞아야 잘 되는 거니까 그래서 놀이 위주로 많이 수업을 진행했던 것 같아요. 몸으로 많이 부딪히고 해봐야 아는 거니까 놀이 위주로 수업을 많이 진행을 해서 아이들이 경쟁심도 키우고 협동심도 많이 크게 된 것 같아요. 아이들 제일 좋아하는 피구라든지 아니면 볼, 뭐 배드민턴 같은 것도 하고 물놀이도 많이 하고, 네, 놀이터가 밖에 있다 보니까 저기를 많이 활용했던 것 같아요.
공부나 여러 가지 막 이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고 아이들이 자기 자신을 표현하기 좀 어려운데 이걸 통해서 좀 본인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나.
또 이 연극이라는 게 사실은 그 협업의 과정이거든요. 어, 요즘에는 뭔가 협동해서 무언가를 이뤄낸다는 게 쉽지 않은 시대잖아요. 아이들이 스케줄도 바쁘고 그런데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아이들이 모여서 같이 소통하고 또 이렇게 배려하면서 본인의 의견도 내고 상대방의 의견도 들으면서 그런 조율해가는 과정을 함께 겪는다는 거가 저는 연극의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마을학교의 좀 큰 장점 아닐까 싶습니다. 제 음악이나 이런 것들도 함께 아이들의 힘으로 작업해내서 무대에서 보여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 공연 안에 들어가는 음악이에요. 이제 고향의 봄, 네, 그 노래를 선택을 해서 아이들 함께 리코더도 불고 이중주로 연습도 하고 또 그것을 저희 이제 현대 아이들도 알고 있고 과거의 아이들도 알고 있는 무언가 그 시대를 거스른 음악이지만 네, 뭔가 일맥상통하는 그런 느낌을 담아서 네, 고향의 봄이라는 노래를 선택해서 네, 리코더로 연주하고 함께 부르고 있어요. 좋았어. 나에게 마을학교란 미래이다. 제가 이 마을학교를 통해서 아이들과 함께 지내면서 이 태안에서의 미래도 그리고 또 아름답고 분명 가능하다는 걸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저에게 마을학교란 미래이다. 내 아이의 미래이고 나의 미래이다.
가족과 같은 존재인 것 같습니다. 아이를 저와 남편만 키우다 보니까 이런 마을 학교가 있어서 아이를 같이 공동으로 책임져 주시는 분들도 있고 저희도 또 편히 일을 할 수도 있었고 그런 시간과 또 과정을 만들어 주신 이런 마을 학교가 있었기 때문에 저에게는 가족과 같은 곳입니다.
제이의 나라고 말할 것 같아요. 이 일을 하면서 엄마가 아닌 선생님으로서 아이들을 바라보고 그 아이들을 보면서 아, 이렇게 하면 저렇게 좋겠구나, 저렇게 하면 되겠구나, 안 되겠구나를 판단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 그런 역량을 제 아이들한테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게 보면 이 마을 학교가 저한텐 제이의 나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네! 태안. 아!
아내는
행!
행복하고
보! 많은 아이들이 있습니다. 마!
마음이 착하고
에!
얼마나 예쁜지.
하! 학교에서 인기도 짱이에요. 교!
조자만두처럼 속이 꽉 찬
태안행복마을학교
휴먼 행복마을학교
태안 마을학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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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